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아직 로드나인이 출시하지도 않았고 로드나인 관련 구체적인 내용이 추가로 공개된 것도 없어서 더 많은 정보가 오픈이 되거나 게임이 출시를 해야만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로드나인이 오픈된 정보에 비해 과도하게 많은 기대와 집중을 받고 있는 것 같기에 원래는 가볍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고 싶어서 영상을 하나 올리고 끝내려고 했었는데요. 듣보 일반인의 취미생활 영상일 뿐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은 관종들이 꼬이더라고요. 덕분에 이렇게 영상 하나 더 만들 수 있게 돼서 먼저 논리 박살난 무지성 댓글들이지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올렸던 로드나인의 영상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첫째, 로드나인은 리니지-like 아류작들과 비교를 했을 때 BM이 엄청 착한 편으로 나올 예정이고 출시 이후에도 그 상황을 유지할 예정인 게임이다. 둘째, 하지만 NX3 게임즈는 로드나인 전에 만들었던 게임이 로안M인데 로안M은 B급 저예산 리니지-like 느낌이었던 게임이고 이미 서비스 종료까지 했던 경험이 있는 회사다. 셋째, 아직 오딘을 즐기고 있는 입장에서 오딘은 더 이상 과금을 안 해도 꾸준히 즐길 수 있지만 로드나인은 일정 이상 과금은 해줘야 하기 때문에 BM이 리니지-like 아류작들 중에서 착하게 나올지언정 과금 자체의 메리트가 있는 것은 아니다. 넷째, 스마일게이트가 퍼블리싱을 맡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기대감은 가지고 있으나 앞으로 나올 로스트아크 M이나 아이온 M 같은 리니지-like 중에서는 대형 기대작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거쳐가는 게임 정도의 느낌일 뿐이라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거나 하지는 않는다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댓글 알바를 쓰는 건지 아니면 무지성 빠들이 존재를 하는 건지 이마저도 아니면 그냥 관종 어그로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 이상으로 로드나인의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 많이 존재한다는 것은 알겠더라고요. 하지만 기왕이면 논리를 가지고 반박을 해주면 좋겠는데 논리도 없이 그냥 찡찡찡찡 뺑만 거리는 댓글들이 너무 웃겨서 반박도 할 겸 로드나인 관련 영상을 하나 더 뽑게 되었습니다. 저는 로드나인을 까고 싶은 것도 아니고 과금 BM이 착하게 나오는 건 역시 환영하는 입장인데요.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빨면서 찬양을 하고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릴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기에 그 부분에 대한 얘기만을 한 건데도 이렇게 발작하시는 분들이 많을 줄은 몰랐는데요. 그럼 댓글에 대한 반박을 해볼 테니까 반박이 마음에 안 드시거나 로드나인에 대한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논리적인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니 맛이 없을 것이다. 전형적인 일반화의 오류네. 저기요 선생님, 영상 안 보고 댓글 다신 것 같은데요. 가격이 저렴하니 맛이 없을 것이다가 아니고요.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다길래 기대를 가지고 보니까 이미 전에 맛이 더럽게 없기로 소문이 났던 가게였고 그러다 보니까 먹튀까지 했었던 전적이 있던 가게라서 저렴하게 나오더라도 큰 기대는 없다라는 말이었고요. 제 말의 앞뒤 논리와 예시를 다 없애고 저렇게 생각하고 댓글을 단 선생님이 오히려 일반화의 오류를 저지르신 것 같은데요. 오딘 계정값 날아갈까봐 헛소리하는 수준의 유튜버네요. 힘내세요.
저기요 선생님, 전 오딘 계정을 팔 생각이 없는데요. 제 스펙의 계정을 팔아봤자 얼마나 건질 수 있겠으며 애초에 업무 보는 카카오 본계정이라서 처음 오딘을 시작할 때부터 계정 거래는 생각도 안 하고 시작을 했는데요. 그리고 헛소리라고 하는데 어느 부분이 어떤 이유로 헛소리인지를 얘기해 주셔야지, 그냥 헛소리라고 하고 이유도 말씀을 못 하시면 제 입장에서는 아, 댓글 달 손가락은 있지만 뇌는 없으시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지를 않으니까 다음부터는 헛소리인 이유를 논리정연하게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딘 전설 나왔는데도 삭제했다. 그래픽 얼마나 시야가 좁으면 이게 좋다고? 그래픽 쩌는 게임들이 핫트럭인데 평생을 리니지 like만 하던 사람들인가? 게임성 대체 어떤 점이 좋다는 거? 저기요 선생님, 오딘은 일단 모바일 기준 폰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폰으로 하는 게임 기준으로 오딘보다 그래픽 좋은 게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시야가 좁은 저에게 오딘보다 그래픽 좋은 모바일 게임이 있다면 간단하게 5개 정도만 추천 좀 해주실래요? 평생을 리니지 like만 하던 사람들인가? 이건 어느 정도 맞는 말이라서 인정을 하겠는데요. 평생을 MMORPG를 좋아해서 MMORPG류만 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자동 사냥 있는 MMORPG를 찾다 보니까 현 시대에는 자동 있는 MMORPG면 전부 다 리니지 like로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리니지 like만 하는 게 아니고 자동 있는 MMORPG만 하다 보니 그게 전부 리니지 like인 거고요. 게임성도 물어보셨는데 오딘보다 더 게임성이 좋은 자동 있는 MMORPG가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영상들에서도 제가 종종 언급을 드렸지만 게임이라는 큰 틀이 같다고 해서 MMORPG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다른 게임을 추천해 주셔봤자 야구를 왜 봄? 같은 스포츠인데 축구를 보셈 이라는 수준의 얘기밖에 안 된다니까요. 계정값 날아갈까봐 무서우신 듯 얼른 파세요 지금. 이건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계정 팔 생각도 없고요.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적다는 말 어디를 어떻게 보면 그게 계정값 나락을 걱정하는 거로 보였을까요? 거기다 투력도 낮은 일반적인 중립 족밥 유저일 뿐인데 제가 뭐 고대나 신화 아바타가 있거나 해서 몇천에서 몇억이 넘어가는 계정이면 또 몰라도 전 캐릭을 팔 생각이 없지만 판다고 생각을 해봐도 끼케야 300-400만원 수준밖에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300-400만원 계정이 몇십만원 더 떨어지는 게 겁난다고요? 그럴 거면 리니지 like 자체를 안 하지 않았을까요? 나는 매몰자여서 오딘 못 접는다라는 이야기를 길게 풀어서 설명하시네요. 이 말은 어느 정도 공감도 되고 맞는 말이기도 해서 무지성 문해충 댓글 목록에서 뺄까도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요. 그래도 한 번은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넣었습니다. 매몰자에서 오딘을 접는 게 힘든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딘이 나온 지 오래되기도 했고 리세만 하는 것도 이제 너무 지겨우니까 오딘을 접고 넘어갈 만한 신작 게임이 나오길 바라고 있기는 한데요. 현재 게임을 안 하고 있는 입장에서 신작이 나왔을 때 메인 게임으로 잡는 것과 오딘이나 다른 리니지 like를 이미 즐기고 있는 유저 입장에서 신작으로 넘어가는 조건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매몰되어서 못 넘어간다, 오딘이 짱짱맨이다 라는 말과 매몰된 오딘을 넘어설 만한 더 완성도 높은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말은 비슷하지만 완전 다른 뜻인데 이해가 안 되실까요? 단순히 과금 BM을 줄였습니다 라는 한 가지 말만 믿고 넘어가기엔 오딘의 매몰이 된 것도 사실이고 오랜 시간 즐겨왔기에 오딘에 대한 애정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걸 넘어설 만한 완성도 높고 메리트 있는 게임이 나오길 원하는 거지 오딘보다 좋은 게임은 나오면 안 돼, 무조건 무지성으로 까고 보자라는 말이나 생각이 아닌데요.
오히려 무지성으로 깔아내리려고 하는 건 오딘을 하고 있으면서 로드나인을 안 좋게 말해? 응, 너 잘못된 거 라고 하면서 어느 부분이 잘못된 건지를 말을 못하는 선생님 아닐까요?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로드나인이 만약 진짜 잘 만들어지고 제 취향에 맞게 나오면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오딘 접고 로드나인으로 넘어갈 건데요. 애초에 오딘에 매몰이 된 거랑 로드나인이 잘 나올까? 라는 의문이랑 공통분모가 있나요? 제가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낮은 건 스마일게이트가 직접 제작한 것도 아니고 노아넴, 아바타라 같은 족밥 리니지라이크만 만들었던 NX3 게임즈라는 듣보 회사가 만든 게임이라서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적다라는 말인데, 그거랑 오딘에 매몰된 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로드나인이 엄청난 갓게임으로 나와도 오딘을 하니까 무지성으로 깔 거다? 엄청난 갓게임으로 나오면 오딘 접고 바로 넘어갈 거라니까요. 대신 로드나인이 그렇게 나올 확률이 낮다는 말인데, 사람이 말을 하면 그 말뜻의 요점이나 팩트를 파악하려는 노력 정도는 해보시면 어떨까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딘, 새로운 뽑기 나오면 뽑아야 하는데 과금이 없다고 주절거리네. 저기요 선생님, 제가 언제 오딘 자체가 과금이 없다고 했나요? 저는 중립 자사주자라서 추가적인 업데이트나 과금 패키지가 나와도 굳이 과금을 하면서 오딘을 안 해도 된다는 말인데요. 오딘 자체는 리니지라이크 아류작이기 때문에 엄청난 과금 유도와 수많은 패키지들이 존재를 하지만 그걸 굳이 다 사야만 오딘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더 이상 과금을 안 해도 오딘을 하는데 지장이 없다. 이 말이 그렇게 어려우실까요? 저도 이과 쪽을 전공해서 문과 쪽은 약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 말이 뭐 양자역학 마냥 어려울 거란 생각은 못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매몰 게임으로 못 나온다고 말하는 것뿐임. 저기요 선생님, 매몰이 된 리니지라이크가 있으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신작 리니지라이크로 못 넘어가는 건 맞는데요. 매몰이 돼서 못 나가고 다른 리니지라이크는 무지성으로 까는 거랑 매몰이 됐기에 다른 리니지라이크로 넘어갈 때 조금 더 신중하고 자세하게 이것저것 따지는 거랑 같은 말로 보이실까요? 매몰이 됐기에 못 넘어가고 무지성으로 까는 거다. 매몰이 됐기에 매몰된 게임보다는 더 좋아야 넘어갈 만하다. 이 차이를 인지하기가 조금 어려우신가요? 로드나인에 대한 메리트는 팩트만 따지면 스마일게이트가 퍼블리싱을 맡았다. 과금 BM이 기존 리니지라이크보다 훨씬 착하게 나온다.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로드나인에 대한 의문점은 NX3 게임즈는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다. 이미 리니지라이크 게임 서비스를 종료한 전적이 있다. 프로모션이 있다. 하늘을 못 보는 quarter view 시점의 게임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 쇼케이스에서 인게임 영상은 최소한으로 오픈을 했다. 그러므로 로드나인에 대한 큰 기대를 할 수가 없다. 라는 말인데요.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적은 이유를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예시를 들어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반대로 로드나인을 빠는 분들이면 로드나인을 빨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같이 얘기를 해줘야지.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적은 이유에 대한 반박이 넌 오딘 하잖아, 오딘 계정값 떨어질까봐? 뭐 이런 오딘 관련 얘기밖에 할 수가 없나요? 제가 오딘을 하니까 로드나인을 무지성으로 까는 게 아니고 로드나인을 빨면서 이유도 얘기 못하는 뇌 없이 손가락만 움직이는 선생님들이 오딘을 까는 게 로드나인에 대한 쉴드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꼴이 코미디가 따로 없다니까요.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면 로드나인을 빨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니까요. 스마일게이트의 퍼블리싱, 과금이 역대급으로 착하게 나옴. 하지만 두 가지 외에는 의문점이 더 많은 상황이라서 기대감이 낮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저 두 가지 이유 외에 로드나인에 대한 추가로 좋은 점, 로드나인이 리니지라이크 중 원탑이 될 수 있는 게임성, 뭐 이런 로드나인 관련된 예시나 자료를 가지고 와서 반박을 해야 아, 로드나인이 내 생각보다는 더 괜찮게 나오겠구나 라는 상상이나 생각이라도 하지, 이건 뭐 로드나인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이유는 하나도 설명을 못하면서 로드나인이 별로라는 애가 오딘하니까 오딘을 로드나인 밑으로 까내리자 찡찡찡찡. 제가 만약 오딘을 안하고 있고 나이트크로우나 레이븐2, 아스달 연대기 같은 다른 리니지 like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로드나인 관련 영상을 올렸다고 하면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리니지 like를 깐다고 로드나인의 게임성이나 그래픽 완성도가 높아지나요? 경쟁업체의 게임을 까고 비난을 한다고 NX3 게임즈가 전에 만들었던 게임이 로아넴이 아니고 원신이나 스텔라 블레이드로 바뀐다거나 NX3 게임즈에 대한 이미지나 인식이 최면에 걸린 것 마냥 극적인 변화라도 생기나요? 저는 로드나인을 까는 게 아니고 로드나인을 만든 NX3 게임즈에 대한 의구심과 불안함이 있는 건데요. 제 생각에 반박을 하시려면 NX3 게임즈가 잘 만들었던 대작 게임이 있다거나 이번에는 사활을 걸고 만들었다는 뉴스 기사나 엄청난 돈과 인력을 가지고 오랜 시간 제작을 했다라는 얘기라거나 이런 자료들을 가져오면서 반박을 해야지 NX3 게임즈 글쎄 못 믿겠는데 라는 의견에 대해서 너가 오딘에서 그럼 이게 맞는 반박인가요? 로드나인을 빠는 분들은 다른 이유나 다른 얘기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반박을 하고 싶으시면 NX3 게임즈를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이유 관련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 좁은 시야를 넓혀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한 줄로 주제까지 정해줘서 얘기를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무지성 억까로 댓글을 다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 솔직히 그건 그것대로 영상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무관심보다는 당연히 감사하게 받아들이겠지만 저는 사람 간의 대화를 원하는 거지 초딩처럼 내가 맞아? 이유? 뭘로? 빼? 찡찡찡찡 거리면서 단순한 감정 싸움을 하고 싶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줘도 오딘 관련 얘기를 한다거나 화나서 영상 만들었네, 들켰네 하는 감정적인 얘기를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주제를 회피하고 눈 가리고 아웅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그럼에도 조금이나마 그런 브론즈 시야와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한 번 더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 때문에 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핑계고요. 그냥 영상 만들 거 없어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상각 주시면 감사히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기왕이면 논리정연한 반박을 통해서 제 의견에 대한 수정이나 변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영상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런 댓글을 단 사람 중에 로드나인 출시하고 2, 3년이 지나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기나 할까?